어, 새 사람이 됐어. 어, 잘 어울리네. 여기 좀 앞에 좀 이렇게 와봐. 아우, 잘 어울리네. 아이고, 등이 옆으로 밀려. <laughs> 아니, 등이, 등 여기 좀 정리 좀 해. 아니, 아니, 왜. 오빠 거 여기 있는데 노래는 여기서 나오는데 내 거 가져갔어. 아니, 어, 구독자 육십 명 기념으로 이제 남편이 <laughs> 진화해서 메리야스를 입은 거예요. 어, 얼마나 좋아. 딸바주스로 마신. 새 옷을 입은 착용감이 어때? 가벼워?
음.
음, 나쁘지 않지?
음.
음, 그렇게 이제 입는 거야.
음.